천국에서는 통역이 필요 없었습니다. 상대가 생각하는 속도만큼 나도 그의 생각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뭔가를 이해시키기 위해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상대가 이해한 주제가 똑같이 내게도 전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신속하게 영적인 지식을 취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놀라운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신성한 진리의 깊이가 엄청나다는 것이었습니다. 전에 성경에서 배운 것들이 이전에는 결코 보지 못했던 깊은 의미로 내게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깊이 파내려갈수록 더욱 귀하고 정교한 금속이 발견되는 광산처럼 알면 알수록 더 많은 깨달음과 은혜가 더해졌습니다. 나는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여호수아 장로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더냐. 또한 진리가 무한하다는 것도 곧 알게 될 것이다.
그의 말을 듣고 있자니 나 자신이 이제 막 넓은 바다로 나가는 작은 물고기처럼 느껴졌습니다. 물론 그 바다는 끝이 보이지 않고 깊이도 잴 수 없습니다. 천국에 도착한 순간부터 육신을 가진 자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환희가 계속해서 내 안에서 흘러넘쳤습니다. 그리고 지속해서 증가하였습니다. 나는 매 순간 할렐루야를 외치고 싶다는 충동에 사로잡혔습니다. 내 생각을 읽었는지 여호수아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천국의 대기를 이루신다. 그렇기에 그 기쁨이 우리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우리가 육체에 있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크고 충만하단다. 하나 그마저도 보좌 앞에서 누릴 기쁨에 비하면 보잘것없느니라.
그의 말을 들으니 더욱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졌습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는 자로 변화시켜 주시고 이 영광된 장소로 인도한 것에 대해 영원토록 감사하고 싶었습니다.
지상의 어떤 것도 나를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게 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심지어 죽음에 대한 두려움마저도 비웃었습니다. 그것은 회개하지 않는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장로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는 나의 욕망을 알았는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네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기서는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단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배운 사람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느니라.
여호수아는 내가 천국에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그가 한 곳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쪽 나무 있는 곳으로 가자꾸나.
빛으로 반짝이는 큰 강가에 꿈에서나 볼 법한 아름다운 나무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시든 이파리 하나 없이 균형 있게 늘어뜨린 가지는 참으로 아름다웠고 잎사귀에서 뿜어져 나온 향기가 사방으로 퍼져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가득 채웠습니다.
저길 보아라.
여호수아의 시선이 강 건너편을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순백의 옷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구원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도 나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다는 열망으로 충만해 보였습니다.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이 나무에서 열매를 따서 저분들에게 가자꾸나.
저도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니 잘 되었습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전혀 허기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지금의 배고픔은 육신에 있을 때 복음을 사모하던 갈급함과 비슷한 것이었습니다.
어떤 과실을 좋아하느냐? 이 나무들은 매달 12가지의 실과를 맺는단다. 오랜 단식으로 지쳤다면 이 종류가 필요할 것이다.
여호수아가 배 모양의 아름다운 색채를 띤 열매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나는 탐스럽게 익은 열매 하나를 따서 맛보았습니다. 이렇게 향기롭고 달콤한 과실이 또 있을까? 맛도 맛이지만 과실은 내게 깨우침의 은혜를 더하였고 그것은 사람의 이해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이 나무의 열매를 먹는 사람은 다시 죽지 않으며 나이 들거나 피로를 느끼지 않는다. 이 나무 중 하나는 에덴 동산에 있었다. 우리의 첫 조상이 하나님께 죄를 지은 후에 이 열매를 먹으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금지하셨다. 만일 이 열매를 먹게 된다면 죄짓고 사는 인간의 육체가 영원히 죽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천사가 화염검을 들고 생명나무를 지키게 된 것이다. 그러므로 육체의 경계를 넘기 전에는 결코 이 실과를 먹을 수 없는 것이다. 강 저편으로 건너가자꾸나.
놀랍게도 우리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물은 마치 유리 바다처럼 투명했고 아름답게 미끄러지듯 흐르고 있었습니다. 나는 놀라움을 금치 못한 채 여호수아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물에 가라앉지 않는 거죠?
육체를 세상에 남기고 온 것을 잊은 모양이구나. 너의 영혼은 물에 가라앉지 않는다. 그리고 이전보다 더 탁월한 몸을 입게 될 것이다. 어서 가자꾸나.
여호수아 장로는 강 건너에 있는 무리에 합류해야 한다며 나를 재촉했습니다. 그들은 나보다 늦게 도착한 영혼들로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은 자들만 갈 수 있는 집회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들 사이에 보에몬드도 끼어 있었습니다. 그들을 보며 내가 받은 은혜를 다시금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슬픔과 사망의 사슬에 매인 세상에서 해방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 영원한 생명을 선물 받았다는 사실에 내 영혼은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환희로 충만해졌습니다. 우리는 강을 건너 축복받은 사람들과 합류하였습니다. 여호수아 장로는 그들에게 나를 소개하고는 또 만나게 될 것이라는 말을 남기고 떠나갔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4년 전에 헤어진 옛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는 노르웨이 출신이었는데 어릴 적부터 알고 지낸 소중한 친구였습니다.
내가 아는 체를 하자 그가 몹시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여보게 한센.
세네카? 이게 얼마만인가?
우리는 구속된 영혼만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한센이 조금은 의외라는 듯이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네를 봤을 때 참으로 건강해 보였는데 어찌 된 일인가?
그러게 말일세. 그래도 지금은 여기에 와 있지 않은가. 이제 어떤 것도 나를 되돌아가게 할 수 없네. 그때 세상에서 알고 지냈던 반가운 여인이 우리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그리스도의 충실한 종으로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한 고귀한 크리스천이었습니다. 그녀의 머리에 드리워진 후광을 보고 있자니 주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무리 중에는 최근에 죽은 영아의 영혼도 있었습니다. 내가 관심을 보이자 아이를 돌보고 있는 천사가 말했습니다.
아이가 죽었을 때 아이의 어머니는 크게 울며 슬퍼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녀를 위로하려고 했지만 그녀의 슬픔이 너무 커서 소용이 없었습니다.
자식을 잃고 애통해할 여인을 생각하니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녀의 아이가 천국에서 애정어린 보살핌을 받는 것을 볼 수 있다면 눈물을 거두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을 기뻐할 텐데 말입니다. 나는 언뜻 이런 생각을 하며 먼저 세상을 떠난 친구들과 사랑하는 친척들을 떠올렸습니다. 지금 그들은 어디에 있을까? 나는 이곳에 일찍 도착한 사람에게 이곳의 체계나 순서에 대해 아는 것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이 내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성 안으로 갔을 겁니다. 그곳은 저 멀리 강의 근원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우리도 그곳에 갈 수 있을까요?
네, 일행의 수가 거의 찼으니 곧 출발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람들이 계속 모이고 있었습니다. 이곳뿐 아니라 강 건너편에도 일단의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들 역시 그들을 안내하는 영혼이나 섬기는 천사를 각자 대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내 영혼아, 주를 찬양하라를 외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왔습니다.
내 영혼아 주를 찬양하라.
그들을 보고 있자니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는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나는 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아브라함의 품, 곧 낙원의 기쁨이 확실히 내게 임했구나. 불현듯 아브라함이 보고 싶어졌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나는 어느 때보다 겸손해졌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을 만날 수 있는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디 계신지 알고 있습니까?
당신이 오기 전까지 여기 계셨습니다만 중요한 일로 호출을 받고 성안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나 곧 다시 올 것입니다. 장로와 고대의 인물들이 새로운 영혼들을 성문으로 안내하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나는 일단의 사람들과 함께 천국의 거대한 성문 중 하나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나를 포함한 세상 각처에서 온 영혼들이 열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내 영혼이 육체를 떠난 순간부터 강력한 인력이 작용하여 끊임없이 하나님의 보좌를 향해 위로 끌어당겨졌습니다. 시간의 한계를 넘어 무한한 영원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나는 이 신비한 경험에 대해 옆 사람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이는 영적인 인력의 법칙이랍니다. 그것은 정화되고 거룩하게 된 모든 존재를 하나님의 나라로 끌어당깁니다.
이 인력의 법칙은 우리가 육체에 있었을 때 아프거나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종종 비둘기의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쉴 수 있을 텐데라고 탄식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바울이 내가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더 낫다고 한 이유입니다.
그렇군요. 하나 모든 영혼이 같은 경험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적 영역에는 두 개의 큰 중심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석의 양극과 음극으로 비유할 수 있지요. 모든 영혼은 그들의 영적 상태에 따라 이 두 곳 중 한 곳으로 끌려갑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그의 영원하신 빛으로 만들어진 천국의 중심이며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 받은 영혼들은 모두 그곳으로 끌려갑니다. 그들은 거룩한 뜻에 얼마나 순종했는지에 따라 하나님이 원하는 자로 얼마나 변형되었는지에 따라 더 많은 또는 적은 의식적인 힘으로 끌려갑니다.
무슨 말인지 충분히 이해합니다. 나도 그 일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죄악된 삶을 선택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죽음이 영원히 지배하는 죽음의 구덩이로 끌려갑니다.
얘기를 나누던 중에 나는 누군가의 시선을 느꼈습니다. 그는 나를 향해 환하게 웃고는 성큼성큼 다가와서 나를 끌어안고 환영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환영의 인사까지도 천국다웠습니다.
어서 오너라, 세네카. 내가 본향에 왔구나.
나는 즉시 그가 30년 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지상에서 사는 동안 매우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백발이 성성했던 할아버지가 이곳에서는 아름다움과 활력이 넘치는 청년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반가움에 서로를 끌어안고 소리쳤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주를 찬양하리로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주를 찬양하라. 온 뜻과 정성을 다 모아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니 주 안에 참된 기쁨이 넘치도다.
할렐루야.
할아버지는 친척과 친구들의 근황을 물으셨고 자신이 섬기던 교회와 내가 떠나올 당시의 형편에 대해 아울러 물으셨습니다. 나는 할아버지의 질문을 받으면서 묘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치 천국의 장로가 밧모섬에 사랑하는 제자에게 질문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심지어 그 장로는 몰라서 묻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할아버지도 내게 묻고 있었지만 느낌상 세상 일을 훤히 알고 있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강력하게 다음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이는 밧모섬에서 요한에게 천상의 일을 보이고 안내했던 천사가 했던 말이었습니다. 처음 나를 호위했던 천사도 그리 말하였습니다. 나는 이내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세상을 떠나온 지 꽤 오래되었는데 세상 일을 어찌 그리 많이 알고 있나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왕국에서 매우 큰 자유를 누리고 있단다. 너를 잘 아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천국의 문으로 오더구나. 우리는 그들과 값진 만남을 가졌고 그들에게서 많은 얘기를 들을 수 있었단다.
나도 그분들을 만나고 싶어요.
곧 만나게 될 게다. 마침 아브라함께서 오시는구나. 그를 만나길 원하느냐?
물론이죠. 내가 평생 읽고 들어온 그를 만나게 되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기쁩니다. 내 영혼아, 나에게 너무도 많은 은혜가 주어졌구나.
먼저 떠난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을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다윗 왕도 아기를 잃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죽은 아이가 천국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며 훗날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자신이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살 수 있다는 것과 그곳에서 아이를 볼 수 있다는 믿음에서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중에 먼저 세상을 떠난 사람이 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보살핌 아래 천국에서 안전하게 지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언젠가 천국에서 반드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상심하지 마시고 예수 안에서 소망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실제로 존재하는 장소이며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반드시 가는 장소입니다. 천국에는 눈물과 슬픔, 근심과 고통이 없습니다. 즐거움과 행복으로만 충만할 뿐입니다. 모든 것이 최고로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천국에 시민권이 없는 사람은 그곳에 갈 수 없습니다. 천국에 입장할 수 있는 시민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것은 예수 외에는 구원을 위해 다른 이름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숨이 붙어 있는 동안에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죽은 후에는 진실을 깨닫는다고 해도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십시오.